경동하우징 리모델링 시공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독산역 근처에 있는 이 사옥은 도로 확장 사업으로 인해 기존 건물의 계단 부분을 철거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건축주께서는 도로 확장으로 인한 면허 손실을 줄이고자 증축을 요청하셨는데요. 3층 구조 변경을 위해 3층과 화물 슈트를 철거하고 도로 확장을 하는 위치에 있던 계단실과 주차장도 철거합니다. 기존 계단실을 철거함으로 계단실의 위치를 옆으로 이동하고 벽체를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일부 철거로 인해 줄어든 면적을 두 개층 수직 증축으로 증가시키고 경량 건물이었던 3층을 철골 구조로 변경시킵니다. 공사 범위는 수평 증축공사 및 두 개층 수직 증축공사, 건물의 외장재 및 창호공사, 구조보강공사와 엘리베이터 신설공사입니다. 이러한 공사를 통해 건물의 가치 상승 및 기업의 이미지 개선이라는 목적을 갖고 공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시공 순서는 철거공사, 기초공사, 가설공사, 구조보강공사, 증축공사, 조적공사, 외장공사, 내부 마감공사, 옥상 마감공사, 준공 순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우선 도로가 확장되는 위치의 지하부터 3층까지 철거를 진행하였습니다. 건물을 수평 증축하는 부분에 기둥을 새로 조성하기 위해 바닥에 터파기를 합니다. 터파기 한 곳에 잡석을 넣어 다진 뒤 밑창 콘크리트를 타설합니다. 그리고 기초 형태에 맞게 형틀을 설치한 뒤 콘크리트를 타설하고 양생한 뒤 형틀을 제거해서 기초를 완성합니다. 다음으로 잘려나간 부분에 지하 벽체를 새로 만들어줍니다. 형틀을 설치한 뒤 철근을 배근하고 기초와 마찬가지로 콘크리트를 타설한 뒤 형틀을 제거해 옹벽을 완성합니다. 또한 지하층은 누수의 위험이 크므로 방수 시트를 부착해서 누수를 예방합니다. 기초 지반 작업이 마무리되어 본격적인 공사를 위해 비계를 설치하고 안전을 위한 수직 보호망과 낙하물 방지망을 설치하였습니다. 증축공사에 앞서 건물의 구조를 확인하였는데요. 기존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기둥과 기둥 사이 간격이 좁은 튼튼한 구조로서 3층의 구조 변경 및 두 개층 증축이 가능했습니다. 리모델링하는 건물의 경우 지어진 지 수십 년이 지난 건물이 많은데요. 해당 건물도 구조가 견고하나 오래된 건물이므로 안전에 유의하여 구조기술사의 진단을 받아 그라우팅 보강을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각 층의 구조부인 보아 기둥에 철판 보강 작업을 하였습니다.
구조 보강을 마친 뒤 본격적으로 증축 공사를 진행합니다. 기존 건물 기둥에 앙카 구멍을 뚫은 뒤 앙카를 설치합니다. 철골 자재는 크레인을 이용해 현장 반입하여 조립한 뒤 위치에 맞춰 설치합니다. 슬래브 조성을 위해 철골에 데크 플레이트를 설치하고 위에 철근을 배근합니다. 콘크리트를 타설하여 기계손 미장으로 표면을 매끈하게 한 뒤 잘 양생해주면 슬래브가 완성되는데 옥상층까지 이 과정을 반복하여 진행합니다. 벽체는 ALC 블록으로 조성하였는데요. 자재를 현장 반입한 뒤 조적 작업하였습니다. 외벽을 조적하면서 창호를 설치하는 부분은 비워두고 금속 프레임을 조립하여 설치합니다. 외벽 ALC 블록 바깥에 단열재를 부착하고 그 위에 앙카를 설치하여 석재 구조틀을 용접하고 석재를 설치합니다. 건물 배면에는 메쉬 미장을 진행하고 흑고 벽돌 타일을 부착한 뒤 매지 작업을 하였고 그 위에 발수제를 도포하여 누수를 예방합니다. 외장공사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 비계를 해체하고 창호 프레임에 맞춰 유리를 시공합니다. 기존 건물은 주차 대수에 여유가 있어 주차 대수의 변동 없이 건물 정면으로 주차 라인을 옮겨 새로 작업하였습니다. 건물 내부는 석고보드를 이용해 마감한 뒤 도장 작업하여 사무실 내부를 자유롭게 조성할 수 있게끔 깔끔하게 마무리하였습니다. 또한 화장실과 엘리베이터 홀을 비롯한 공용부는 타일과 페인트 도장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이 건물의 특징 중 하나인 관통형 엘리베이터는 지상 1층 바깥에서 엘리베이터를 탑승하면 상층에서 안쪽으로 문이 열리는 식으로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였습니다. 또한 옥상층은 화단을 조성하고 파고라를 설치하여 회사 직원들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하였습니다. 공사 전에는 이처럼 노후된 3층 건물이 1개층 구조 변경과 2개층 수직 증축 공사를 진행하여 5층 사옥으로 탈바꿈하였습니다.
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